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뭐 재능 기부를 요즘 많이 하시는데요. 재능 기부 비롯해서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소개해드릴 이분들은요, 띠링띠링 휴대폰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네. 아, 휴대전화로.
네, 함께 만나보시죠.
오.
현대인들의 필수품 휴대폰. 이 휴대폰을 이용해서 나눔을 실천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판매 수익금을 일부 모아 소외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날개 없는 천사들. 그들의 행복한 나눔 현장 동행해 보시죠. 주인공들을 찾아 달려간 곳은 원주 문화의 거리. 한 통신 대리점을 찾아 들어가니 분주한 직원들 사이로 짜잔! 오늘의 주인공 김현수 대표가 보이네요. 잠시 후에 있을 회의에 앞서 매장 수익률을 꼼꼼히 점검하는 모습입니다. 주인공의 일터인 매장 안에서는 야, 소비자들을 유혹하는 최첨단 휴대전화기들이 가득! 김현수 대표는 이 휴대전화로 수익 창출은 물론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한 대당 2,000원을 적립해 소외 이웃들에게 기부하는 건데요. 오늘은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논의하고자 관내 8개 지점 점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많이 팔아서 많이 도웁시다. 제 주변에 안타까운 한 가정을 돕고자 직원들이랑 같이 한번 도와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회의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더 다른 분들 어려우신 분들을 도와드릴 수 없을까 회의를 하다가 매월 저희 수익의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2010년부터 매월 적립해서 지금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저도 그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에 일원이라서 정말 뿌듯하고요. 앞으로 더 많이 판매해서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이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하나하나로 인해서 불우한 이웃들이 한 끼 한 끼 더 드실 수 있다는 거에 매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회의가 끝나자 한 달 수익금을 정산하는 김현수 대표. 오늘이 바로 한 달에 한 번 있는 기부를 실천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김 대표와 직원들이 뜻을 모아 마련한 성금은 매달 원주시청 희망복지지원단에 기탁되는데요.
많이 버네요, 또.
안녕하십니까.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소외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매 순간이 기쁘고 뿌듯하다고 합니다. 지난 5월 김현수 대표와 직원들은 원주시청과 희망나눔 업무 협약을 맺고 매달 일정 수익금을 기탁하고 있는데요. 처음 시작은 미비했지만 시내 매장에 하나 둘 늘면서 판매량도 기탁금도 쑥쑥 늘고 있다고 합니다. 김 대표의 야심찬 내년 목표, 매달 성금 300만 원에 도전하는 거라네요.
아, 좋은 일 하시네요.
이렇게 이제 기탁하신 성금은 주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분들에 대한 이제 긴급 생계비, 그다음에 긴급 의료비, 또 주거 환경이 이제 열악한 분들의 주거 환경 개선비로 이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역 복지를 위해서 참여해 주시는 기업들이 있음으로써 우리 원주시의 복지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 대표와 직원들의 이웃사랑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구슬땀을 흘리며 찾아간 곳은 무실동의 한 아파트 경로당. 매달 이곳에 쌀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항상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더운데 이렇게 또 오시고.
그것도 찍게 돼가지고 저희가.
아유, 좋은 일 하시는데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가고 오는 정이 있어서 따뜻한 세상 아닐까요? 시원한 수박 한 조각으로 젊은이들의 나눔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어르신들. 함께하는 시간 모두의 얼굴에 웃음꽃이 가득합니다. 김현수 대표와 직원들은 이렇게 무실동 임대아파트 내 4개의 경로당을 찾아 매달 20kg의 쌀을 전달하고 있다는데요.
아유, 좋습니다, 여기. 여기 또 매월 도와주셔가지고 우리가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아유, 좋아요. 기분 좋고 너무 진짜 고맙습니다.
경로당에 식구들이 자꾸 붙는데요. 쌀이 풍부하게 보내주셔서 잘 먹고 감사하다고요.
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나눔을 실천한 뒤 김현수 대표가 찾은 곳은 뜻밖에도 한 카페였습니다. 젊음과 음악이 공존하는 이 멋진 공간은 휴대폰 대리점 갤러리 카페라는데요. 평소 문화적 소통에도 관심이 많은 김현수 대표의 또 다른 나눔 장소라고 합니다. 이날은 오픈을 기념하는 공연도 펼쳐졌는데요. 손님들의 이곳 첫인상은 어땠을까요?
더위를 피하려고 들어왔는데요. 여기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더 이렇게 시원해지는 느낌이었어요. 너무 즐거웠고요. 예, 다음에도 이런 공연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지역민들의 문화적 갈등을 해소하고 젊은 예술가들에게는 기회의 장소를 마련해주고 싶었던 김현수 대표. 휴대폰 대리점에 갤러리를 오픈해서 새로운 문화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젊은 감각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문화와 예술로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간. 김현수 대표의 또 다른 나눔 방법이겠죠? 갤러리 카페답게 카페 벽면에는 전문 조명 장비를 갖춘 12점의 미술품들이 전시돼 있었는데요. 서울에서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는 신예 작가 4명의 작품들이라고 합니다.
작품성 좋네요.
저희 갤러리 이 카페 대표분께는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왜냐하면 교통비부터 작업 운송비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지원을 해주시고 젊은 작가들의 상황이 어떤지 정말 잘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가지고 정말 큰 도움을 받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화의 거리에 진정한 문화 공간이 없는 지금 갤러리 카페가 지역민들을 위한 또 다른 소통과 나눔의 장소가 되길 김현수 대표는 바랍니다.
이런 갤러리가 있는 걸 보고서 되게 문화의 거리랑 잘 어울린다. 이런 그림도 볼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좋구나라는 생각이 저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내 것을 나누고 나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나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실천입니다. 이 나눔을 위해 오늘도 파이팅을 외치는 김 대표와 직원들, 그들의 나눔 실천을 따뜻한 박수로 응원합니다.
아직도 어려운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그런 분들을 많이 도와드리려면 저희가 많이 판매해야겠죠. 더 열심히 해서 이제 따뜻한 세상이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다라는 게 봉사라는 말이 참 와닿는데요.
네.
저는 이분들을 보니까 정말 날개 없는 천사다 이런 말이 딱 떠오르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 휴대폰 한 대 판매할 때마다 2,000원씩, 그러니까 8개 지점 그 판매 수익금을 다 합치면 이 금액도 꽤 될 것 같아요.
네.
게다가 휴대폰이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기부금이 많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왕이면 휴대폰 살 때 이런 곳에서 사면 좋을 텐데, 아니야, 그러면 다른 곳에서 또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겠네요.
그러게요. 다른 곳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좀 프로그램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어찌됐건 앞으로도 계속해서 행복한 나눔이 계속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